왕과 신의 향기, 인간의 마음까지 닿다 네롤리 몰약 샌달우드 이야기. 안녕하세요. 아로마 테라피스트 선영 언니입니다. 향기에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왕이 사랑한 향기, 신에게 바쳐진 향기, 그리고 인간의 마음을 치유한 향기. 오늘은 수천 년 동안 인류의 역사와 함께한 세 가지 향기, 네롤리, 몰약, 그리고 샌달우드의 신비한 여정을 함께 걸어볼까요? 일부. 이탈리아 공주의 향기 네롤리. 17세기 이탈리아 네롤라 공국의 공주 안나 마리아 데라 트레몰리나. 그녀는 쓴 오렌지꽃 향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장갑, 옷, 심지어 목욕물에도 오렌지꽃 향을 입혔죠. 그녀가 지나가면 향기가 남아 움직이는 꽃밭이라고 불릴 정도였어요. 이 향은 곧 공주의 향기로 불리며 유럽 귀족 여성들 사이에서 전염처럼 퍼졌습니다. 이후 사람들은 그녀의 이름을 따서 네롤리 오일이라 부르게 되었죠. 네롤리는 단순한 향기가 아닙니다. 행복과 안정의 상징이며 마음을 평화롭게 하고 불안과 불면을 달래주는 향기로 지금까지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2부. 왕에게 바쳐진 향기 몰약. 몰약은 고대 아라비아 사막의 몰약나무에서 흘러나온 수액입니다. 기원전부터 제사와 치유, 방부용으로 사용되며 신성한 오일이라 불렸죠. 이집트에서는 미라를 만들 때 사용했고 그리스에서는 전쟁 부상자들의 상처를 치료하는 약으로 쓰였습니다. 성경에도 몰약은 등장합니다. 예수의 탄생 때 동방 박사들이 바친 세 가지 선물 중 하나가 바로 몰약이었어요. 몰약은 죽음과 부활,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상징했습니다. 왕과 신에게 바쳐진 가장 신성한 향기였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몰약은 항균, 재생, 면역 강화에 탁월한 오일로 사용됩니다. 무겁고 깊은 그 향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특별한 향기입니다. 3부. 신에게 바쳐진 향기 샌달우드. 샌달우드, 백단향이라고도 불립니다. 3000년 동안 신에게 바쳐진 향기로 전해져 왔습니다. 고대 인도에서는 샌달우드 향의 연기가 신에게 닿는다고 믿었고, 불교에서는 명상 전에 마음을 맑히기 위해 피웠습니다. 힌두교에서는 신의 형상에 바르는 오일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고대 아유르베다 의학에서는 샌달우드를 몸의 열을 식히고 영혼을 맑게 하는 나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스트레스 완화, 숙면, 피부 진정에 탁월한 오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왕에게, 신에게, 그리고 인간의 마음에게 바쳐진 세 가지 향기. 네롤리, 몰약, 그리고 샌달우드. 이 세 가지는 모두 영혼을 위한 향기였고 지금도 우리 삶 속에서 마음을 치유하는 오일로 살아있습니다. 향기는 단순한 냄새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의 언어이자 시대를 초월한 치유의 기록입니다. 오늘 하루 향기 한 방울로 마음의 중심을 잡아보세요. 지금까지 선영언니의 아로마 힐링샵이었습니다.